오늘의 퀴즈입니다. 1페이지에서 100페이지로 이동하려면 페이지 넘기기 버튼을 50번을 눌러야만 이동할 수 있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으로 살펴보시죠. 오늘은 디지털 교과서에서 페이지를 이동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편 메뉴를 알아보겠습니다. 간편 메뉴란 디지털 교과서 실행 시 왼쪽 아래에 나오는 주황색 메뉴를 말하는데요. 바로 왼쪽 화살표와 오른쪽 화살표가 페이지를 넘기는 도구랍니다. 이게 없었을 때는 사람이 직접 페이지를 드래그해서 넘기거나 왼쪽 버튼과 오른쪽 버튼을 이용해야 했죠. 컴퓨터라면 괜찮겠지만 전자칠판이라면 페이지를 넘기는 게 정말 힘들었겠죠? 간편 메뉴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간편 메뉴를 터치해 보겠습니다. 설정 버튼과 위두랑 공유방 버튼이 나오는데요. 설정 버튼을 누르면 보이는 16개의 기능 중에서 최대 6개의 기능을 추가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기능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페이지 히스토리가 여섯 번째인데 잘 안되죠? 그것은 페이지 히스토리가 이전과 다음 히스토리에 두 개의 버튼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를 빼고 페이지 히스토리를 눌러보겠습니다. 잘 되죠? 페이지 히스토리란 내가 앞에 사용했던 페이지와 뒤에 사용한 페이지를 기억해서 편리하게 찾아갈 수 있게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가기와 뒤로 가기 두 가지 버튼이 있는 거랍니다. 페이지 이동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멀리 있는 페이지로 이동하는 기능도 있는데요. 아래 가운데에 보이는 네모 버튼을 누르고 오른쪽에 있는 페이지 이동 기능을 누르세요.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빈칸에 페이지를 넣거나 썸네일을 왼쪽 오른쪽으로 드래그하거나 아래에 보이는 이동 버튼을 잡고 움직이면 원하는 페이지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제 디지털 교과서에서 페이지 넘기기 쉽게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간편 메뉴에 페이지 이동을 추가해서 사용하면 더욱 편리하니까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디지털 교과서에서 간편 메뉴와 페이지 이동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초등미래교육공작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